4. 십자가 중심의 해석학. 서론. 성경 전체를 비추는 십자가의 빛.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려면 십자가를 중심에 놓고 읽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단지 신약의 사건이 아니라 성경 전체가 흘러간 종착점이며 중심축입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구약의 예언이 의미를 드러내고 신약의 메시지는 십자가를 통해 생명을 얻게 합니다. 십자가는 해석의 기준이며 구속사의 핵심입니다. 1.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속행위의 절정입니다. 창세기에서 아담의 타락 이후 하나님은 피 흘림을 통한 대속 다이슈럴러 사의 원리를 통해 인류를 구원하실 계획을 펼쳐오셨습니다. 구약의 희생제사, 속죄일, 어린 양의 피는 모두 십자가의 모형이며 예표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율법의 요구를 온전히 이루시고 죄 없으신 몸으로 십자가에 달리셔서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습니다. 이 사건은 단지 역사적 비극이 아니라 성부 하나님의 의와 사랑이 만나는 자리이며 성경 전체가 예비해온 결정적 사건입니다. 이 십자가 없이 성경을 해석하면 길을 잃습니다. 성경의 각 본문은 십자가와 연결되어야 그 참된 의미를 가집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친 사건 창세기 22장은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를 가리킵니다. 출애굽기의 유월절 어린 양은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은 구원을 예표합니다. 시편의 고난과 탄식은 십자가에서의 메시아의 고통을 예언합니다. 선지자들의 회개 촉구는 십자가에서 죄를 대신 짊어진 예수님의 사역과 연결됩니다. 만약 십자가와 분리된 해석을 한다면 성경은 도덕주의적 교훈이나 철학적 그로 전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십자가 중심으로 해석할 때 모든 본문이 생명을 주는 복음이 됩니다. 3. 십자가는 해석자의 자세도 결정합니다. 십자가는 단지 해석의 기준일 뿐 아니라 해석자의 마음가짐과 태도에도 영향을 줍니다. 십자가는 자기 부인과 겸손, 순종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성경을 해석하는 자는 먼저 자기 자신이 십자가 앞에 낮아져야 합니다. 해석은 곧 말씀 앞에 무릎 꿇는 행위이며 하나님의 고난과 사랑을 읽어내는 경건한 만남의 자리가 되어야 합니다. 결론, 십자가 없이는 성경을 읽을 수 없다. 성경 전체는 십자가로 모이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열리고 그 빛 아래서만 성경의 진의가 드러납니다. 십자가는 해석의 중심일 뿐 아니라 인생의 방향과 신앙의 본질을 바꾸는 능력입니다. 따라서 모든 성경 해석은 십자가 앞에서 시작되고 십자가로 끝나야 합니다.